안녕하세요, 태린이 아빠입니다. 이틀 전에 이제 시장을 너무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다. 그리고 굉장히 쫄립니다. 인버스 섞어놓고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들고 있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이제 좀 걱정을 하고 있는데, 음, 최근 한 오늘이죠, 오늘. 지금 이제 영상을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에 찍고 있는데, 지금 기준으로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지표들이 위험 구간들로 더 들어갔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미국 시장 보니까 결국 이제 미국 시장도 변동성이 확대되는 모습이고, 그렇다면 이제 가지고 있는 인버스를 언제 풀까, 이런 것들도 한번 시나리오를 써봐야 되기 때문에 어, 내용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거는 업종 쏠림 지수라고 하는데, 라떼 이상 회원분들은 제가 이런 엑셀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업종 쏠림과 관련된 것들은 시장을 바라보는 거로 저는 이제 뭐 약간 킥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눈꽃빙수 이상 회원분들한테는 이렇게 이제 표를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너무 많이 내려와 있어요. 이게 내려와 있고 이게 올라가는 구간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어떤 의미냐면, 어, 수익률 상승하는 종목군과 하락하는 종목군 간의 편차가 벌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벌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상승하는 거는 이제 뭐 일, 이 퍼센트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는 막 마이너스 삼, 사, 오 퍼센트 막 이렇게 되면 위아래가 크게 벌어지는 거죠. 시장이 너도나도 좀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상승률 상위와 상승률 하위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지만 시장이 이제 떨어지는 구간들, 그래서 여기 올라가는 구간에 보통 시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많이 떨어져 있는 구간에서는 아, 시장이 위험하다라고 인지를 해야 되는데, 뭐 또는 이제 그 구글에서도 이제 에이디알을 서비스 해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도 에이디알이 지금 과열권에 들어갔었죠. 그래서 이거를 또 응용해서 만든 게 이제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인데, 미국 시장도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그 업종 쏠림 지수가 내려와 있는 구간이다. 이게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시장이 그래도 좋은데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인지만 하시면 됩니다. 다만 미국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뭐 엔비디아 같은 거가 막 홀로 상승하면서 오히려 업종 쏠림 지수가 올라갈 때 혼자 상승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부 업종만 생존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지표만 가지고는 또 우리가 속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지표들이 있을 수 있겠죠. 거기에서 이제 저는 이제 뭘 같이 섞어보냐면 Fear and Greed Oscillator라는 걸 봐요. 이게 미국의 Fear and Greed Oscillator인데 지금 저녁 열한 시 삼십 분에 찍고 있거든요. 저녁, 저녁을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틀 전 영상을 보시게 되면 한 요 정도 구간에서 과열권입니다 정도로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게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 같다 정도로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드디어 오늘 이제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꺾여서 떨어지기 시작할 때는 이 첫날 한번 시장을 변동성을 활용을 해가지고 어, 보수적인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는데, 뭐 어쨌든 지금 현재 이거 꺾이기 시작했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전 저점 구간까지 떨어질 때까지는 어, 미국장도 지금 현금과 현금성 자산의 어떤 헤지 전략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버스를 섞어서 한다거나 또는 자산 배분 전략에서 주식이 아닌 어떤 다른 자산으로 좀 배치해 놓은 그런 전략들도 있는데, 포트폴리오에 한 네 가지 전략을 돌리고 있고 그 중에 세 가지 전략이 지금 현재 방어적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래서 이 방어적 포트폴리오를 이 전저점 부근에서는 공격으로 바꿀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게 언제 이제 그 전저점까지 떨어질까, 이런 고민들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도 이게 장 마감하고 나서 그 데이터를 넣고 돌려봤을 때 지금 현재 꺾여서 내려가고 있다. 그래서 이게 꺾인 지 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인버스를 들고 간다, 들고 가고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헤지 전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뭐 텔레그램 채널에는 멤버십 회원분들이 모여있는 텔레그램 채널에는 신용 쓰지 마세요. 지금 신용 쓰면 큰일 날 수 있다. 최소한 현물로만 해야 되고, 가능하면은 뭐 인버스도 섞어보든지, 저는 인버스 섞어놓고 있습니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그럼 오늘 이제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건 이게 언제 전저점까지 떨어질까? 그럼 과거의 시계열상 보통 한 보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럼 오늘 이제 사월 삼십일이니까 오월 중순까지 아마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오월 중순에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우선 지금 현재 떨어지는 원인은 오늘 이제 사월 삼십일에 경제, 오늘 이제 테, 그 데이터가 발표됐죠. 경제 데이터가 이제 발표가 되면서 시장에서는 그것 때문에 이제 지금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여기서 보니까 지디피가 나왔는데, 지디피가 오늘 이제 지디피가 일 분기에 마이너스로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제 뭐 수입 때문이다, 수입 때문이다라고 하지만 실제 정부 지출도 마이너스로 들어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돈을 안 풀고 있기 때문에 어, 결국 그 영향도 계속 시장이 받고 있고, 그러면 지금 사월인데 사월, 오월, 유월 달에는 과연 정부가 더 돈을 풀겠느냐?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부가 이제 돈을 안 푸는 어떤 리스크가 계속 있을 것 같고, 거기에 또 추가로 음, 관세에 대한 우려가 일 분기보다 이 분기가 더 악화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분기 때도 지디피가 쉽지 않지 않겠냐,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물가 지표들이 또 같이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내려가서 보게 되면 근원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그렇게 쉽지가 않고, 그다음에 소득도 지금 그 상당히 이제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야, 이게 물가가 쉽게 떨어지지도 않을 것 같다, 이런 걱정도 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 결국 이제 그 지디피가 마이너스로 들어가니까 결국 시장에서는 야, 이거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두려움이 계속 올라오는 그런 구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사월 삼십일이고, 우리가 여기 날짜를 넣어서 사월 삼십일부터 이제 오월 말까지 한번 적용을 해서 이벤트 일정들을 좀 보게 되면, 지난번 영상에서도 쉽지 않은 이벤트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적 발표에서도 쉽지 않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들이 계속 있어요. 그래서 변동성이 계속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인버스를 넣던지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떨어질 때까지는 보수적으로 하자. 이 의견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본의 금리 결정이 있어요. 이 일본의 금리 결정과 이 전망 보고서나 이런 거에서 어, 엔달러가 어떻게 되느냐가 또 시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달러가 백사십 언더로 떨어지게 되면은 거기서 또 골치 아픈 일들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시장에서 주의를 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고용지수나 신규 주문지수 이 부분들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신규 주문지수가 이제 뚝 떨어지게 되면 관세 우려로 이 분기 실적 정말 기업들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가능성이 있는 거고, 당장 한국에서는 내일 오월 일일에 그 우리나라에서 이제 미국으로 수출하는 잠정 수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수출 데이터가 얼마나 나빠졌는지가 확정이 되는 건데, 거기에 이제 오월 이일 날 한국 시장, 어, 반응도 중요해 보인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오월 이일 날 이제 저녁에 되면 이제 여기에 고용 관련된 지표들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그 stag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bad is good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bad is good으로 보일 건지 아니면은 배드가 그냥 배드가 되는 건지, 그거를 이제 좀 아직은 제가 또 여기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이 발표에 대한 어떤 시점도 변동성을 확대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리고 쭉 내려가면 가장 이제 핵심은 트럼프 일 기에서도 트럼프가 이제 금리를 낮춰라 라고 했을 때 이 트럼프 일 기에서 이천십팔 년도 가을쯤에 결국은 이제 파월이 금리에 대해서 굉장히 매파적인 어떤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오월 팔일에 어, 금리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을 해요. 여기서의 코멘트가 시장이 원하는 이야기를 안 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앞쪽에서 이제 개인 소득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쉽게 금리를 낮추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여기 보게 되면 뭐 오늘 이제 발표된 거의 데이터에서 제가 또 흥미롭게 봤던 거는 이 잠정주택 매매입니다. 잠정주택 매매가 엄청나게 이제 터지고 있는데 금리가 좀 낮아지니까 이게 주택 매매가 막 터지나 봐요. 그래서 쉽게 이제 물가를 잡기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월 팔일에 연준의 금리 결정에 파월이 시장이 원하는 내용을 안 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연준 금리 결정까지, 그리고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보통 보름은 떨어지니까 오월 팔일 날 연준 금리 결정에 그렇게 전 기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최대한 이제, 어, 오월 연준의 금리 결정이 충분히 떨어지는지, 그게 결국엔 시장의 우려가 다 반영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저는 지표라고 생각을 해서, 결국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충분히 떨어지면 그때 당시 있을 어떤 이벤트가 뭐가 있을까? 대략 한 오월 십일은 넘어가야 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한다면, 여기 이제 십삼 일, 십삼 일에 이제 사월달 물가지표 요런 게 있고요. 그래서 요 때가 지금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이거 엄청나게 망가지고 이거 스태그플레이션 아니냐 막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데, 어, 사월, 오월 십삼 일에 사월달 물가지표가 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오고, 그 다음에 오월 십오일 날도 이제 물가지표가 나옵니다. 이 물가지표와 소매 판매 요런 데이터들이 크게 망가지지 않는 데이터들이 나오면 또 시장은 한번 반등하지 않겠냐. 근데 이게 시장이라는 게 관세 우려는 계속 이제 시장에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르면은 팔아야 되고, 관세 우려가 해소되기 전까지는 떨어지면 사야 되고, 이게 아마 어쩌면 올해 그 계속 반복되고 내년에 이제 중간 선거 하기 전에 이제 뭔가 관세가 협상이 되면서 주가가 또 쭉 올라가는 그런 모습 나오면서 중간 선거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거, 나타나지 않겠, 않을까? 그래서 올해도 이제 그 십일월 달부터 뭔가 시장이 좋아지는 그림이고, 그 원동력이 어 중간 선거에 대한 어떤 이천이십육 년의 중간 선거 기대가 뭐 이런 것도 이제 고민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현재로는 Fear and Greed Oscillator 지표가 충분히 떨어져야 되고, 충분히 떨어지는 시기가 대략 한 오월 중순쯤으로 보이는데, 오월 중순쯤에 물가지표 발표가 있고, 이 물가지표 발표와 소매 판매 데이터가 시장에서 원하는 어떤 데이터들이 나타나면서 뭔가 반등의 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현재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분간은 계속 보수적으로 좀 시장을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물동량이 줄어들고 있다, 이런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 뉴스들도 시장에서 계속 영향을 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적을 봐야 돼요. 실적도 어떻게 발표되느냐에 따라, 그리고 그 발표된 내용이 결국 시장에서 봤을 때 변동성을 자극할 수 있는 실적 발표는 아니냐, 그런 것들을 많이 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적용해서 이제 보게 되면 오월 달에 이제 애플, 아마존 이렇게 어, 대기업들이 발표가 있고요.
그래서 빅테크와 이런 기업들이 발표가, 어, 관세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이야기를 하느냐. 그리고 여기 이제 오월 이일 날은 전력기기가 있어요. 이튼. 그리고 쭉 내려가게, 내려가서 보면은 팔란티어, 팔란티어가 이제, 어, 오월 오일인데 이게 실제 한국 시장에서는 오월 육일 날 영향을 주는 거고, 오월 육일은 이제 한국 시장이 또 쉬어요. 그리고 쭉 내려가서 보면 이제 오월 칠일 날 에이엠디랑 뭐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뭐 이런 기업들, 그리고 씨지 이런 기업들은 국내 이제 기업들의 또 뭐 아메리카 일렉트릭 파워 이런 것도 다 전력기기잖아요. 이런 쪽들도 이제 시장에 좀 영향을 주지 않겠냐. 그리고 더 내려가서 보게 되면 여기 이제 특히 약간 좀 전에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관세에 대해서 어떻게 하반기 이 분기를 코멘트 하느냐에 따라 시장에서 굉장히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월 팔일 날에 이제 뭐 국내에서 관심 많이 가지는 거는 뭐 앱러빈이나 또 보안 관련된 뭐 포티넷 뭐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고, 그래서 이 실적 발표 이벤트들도 꽤 이제 쉽지 않은 이벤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변동성이 쉽게 이제 잡히진 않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아, 우리 이거 해보니까 이 분기 때 관세 우려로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코멘트를 하지 않겠냐. 저는 이제 막 이런 걱정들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잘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오월 이일 날부터 그 소액, 그 소액 상품에 대한 관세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 시작되는 거에 대한 리스크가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이제 아마존의 어떤 con call은 중요한 con call로 시장에서, 어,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당분간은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충분히 떨어져야 시장은 이 분기에 대한 두려움이 주가에 좀 반영돼야 된다. 한국이든 미국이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전저점까지 떨어지면 아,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이 리스크에 대해서 위험한 거에 대해서 가격 조정이 반영되었다 라고 생각하고 요 구간에서까지 떨어지게 되면, 이게 파란색이 쭉 떨어지면 그때는 한국도 미국도 포지션을 좀 공격으로, 주식은 뭐 한국 같은 경우 주식을 백 퍼센트, 미국 같은 경우는 그 방어적 전략을 일반적인 공격 전략으로 다 변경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